런닝머신이 사실 고문기계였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궁금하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하세요. 지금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런닝머신 처음 발명된 건 1818년 영국 감옥에서였어요. 그 이름도 무시무시한 처벌용 트레드밀. 죄수들은 하루 6시간 이상 끝도 없는 계단 바퀴를 계속 밟고 또 밟아야 했죠. 왜요? 운동을 시키려던 게 아니라 벌을 주기 위해서였어요. 실제로 영국의 감옥에서는 게으른 자에겐 트레드밀을 이라는 말이 있었고 이 장치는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주는 도구로 설계됐습니다. 놀랍게도 이 기계는 한때 인도적 처벌 도구로 인정받기까지 했어요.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뛰고 있는 런닝머신은 그 고문기계의 후손일까요? 네, 맞습니다. 오늘날 런닝머신은 건강을 위한 기계로 재해석되었지만 그 뿌리는 고통의 역사에서 시작됐어요. 운동할 때마다 왜 이렇게 힘들까라는 생각, 그건 본능일 수도 있어요. 왜냐고요? 당신이 달리고 있는 그 기계 처음부터 달콤한 운동을 위해 만들어진 게 아니었으니까요. 런닝머신은 근대판 형틀. 이젠 조금 다르게 보이지 않나요? 그럼 다시 한번 질문할게요. 런닝머신이 고문기계라고요?